정말 좋은 여자 만나셔야 되고.
아니, 신혼생활에 그런 얘기 하셔도 되는 거예요?
네. 네.
물론 방송이긴 하지만.
아, 뭐 이제 여기서는 방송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기 와크남 카메라 있는 거 아니죠?
예. 없죠, 없죠.
<laughs> 네.
예.
아무튼 너무 좋은 분이시고 너무 잘해주셔서 요즘 그래서 제가 좀 예뻐졌다는 말을 많이 듣나 봐요. 정말 사랑을 받아서 그런지.
원래 예뻤는데 원래 신혼생활을 하면은 사랑받아가지고 더 예뻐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laughs> 급한 마무리. 네. 네. 네.
예. 아, 신혼 때가 저도 갑자기 그리워지네요. 어느덧 저도 10년 차가 돼가기 때문에 벌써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아직도 두 분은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시잖아요.
너무너무 사랑하죠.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웃음소리 참.
아, 네. 네.
집에서 듣던 웃음소리가 여기 나와서도 들리니까 놀랍네요.
아, 근데 제가 이 웃음소리를 정말 따라하는 게 아니라 원래 제 웃음소리인데 그거를 발견을 해주셔가지고 이거를 그냥 장윤정 웃음소리로 개인기로 해라 이래서 이제 제가 했는데 그게 이제 인기를 얻은 건데 원래 제 웃음소리예요.
아, 원래 그랬잖아요. 예. 예.
한 번씩 저한테 메시지가 오세요. 장윤정 웃음소리 이제 그만 따라해라. <laughs> 근데 저는 네.
그거를 실제로 저희 부부 앞에서 해명을 했어요. 해명을 하고 오리지널 장윤정이 웃어보고 그 다음에 은가은 씨와 똑같이 웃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거의 이거는 뭐 AI 수준으로 똑같은데 멍석 한번 깔아드릴 테니까 그러면 한 번만 시원하게 장윤정 웃음 한번 하고 네, 자,
아! 네. 아, 혹시나 불편하신 분 있으시다면 죄송합니다. 네. 아, 근데 이게 진짜 제 웃음소리예요.
진짜 똑같다.
네.
그 찍고 내려오는 그게 똑같다.
이렇게 하시잖아요, 선배님.
예.
네.
대박입니다.
네.
아니, 은가은 씨만의 이런 비타민과 같은 주변 사람들을 미소 짓게 만들어주고 행복을 전해주는 그 비결이 뭐예요?
네.
체력 관리를 따로 하는 거예요? 뭘 먹어요?
아, 뭘 먹지도 않고, 예, 뭘 하지도 않고 관리도 안 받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일단은 제가 왜 행복하냐면 저는 무명 시절이 엄청 길었잖아요.
네.
예, 정말 이런 일 저런 일 다 겪어보고 너무 힘들 때 이제 제가 절에 갔어요. 처음에 이제 절에 가서 너무 힘들 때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 이루어준다 해가지고 <laughs> 빌러 이제 갔는데 그때 이제 스님분을 만나서 얘기를 나눴어요.
예. 갔는데.
근데 어느 하나 네 것은 없다.
응?
<laughs> 내려놔라.
아.
욕심을 내려놔야 된다. 남의 것을 탐하지 말고 거짓말을 하지 말고 욕심을 부리지 말고 그냥 네가 할 수 있는 걸 해라.
아. 어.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건 정말 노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방송에 나가지, 뭐 돈을 벌어야지 이런 욕심을 부리지 않고 마음을 놨더니 이런 좋은 기회가 왔어요.
어. 어머나.
사람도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고 그래서 이제 미스트롯 나와서 제가 하고 싶었던 걸 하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저는 즐겁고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정말 제가 들었던 그 내려놓는 법. <laughs> 네.
내려놓는 거.
제가 또 요즘 BTN 라디오에서 티키타카라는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어요.
예.
매주 화요일 7시에 은가은의 티키타카. <laughs> 예, 티키타카 또 아까 노래 불러드렸던 거 그 제목이에요.
예.
그래서 월화수목금 이렇게 또 미스터 트롯이랑 미스트롯 친구들이 7시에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예, DJ를 맡고 있어요.
진행을 맡고, 예.
여러분들 7시에 심심하시면 티키타카 들으러 오시고, 제가 또 해우소라는 코너를 또 하고 있어요.
해우소.
예, 해우소가 이제 이렇게 비워내는 거.
뭔가 비워내, 아, 뭐야.
네,
비움과 내려놓음의 전문이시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사연을 보내주시면 제가 풀어드립니다.
예.
티키타카 해우소 이렇게 하는 코너가 있어요.
<laughs>
예, 혹시나 오셔서 또 사연 보내주시면 감사하겠고, 네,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 네.
그래요. 참 나누는 대화 한 마디 마디 모두 다 참 유쾌해요, 진짜.
네.
예. 그때 그 절에 가지 않았으면 지금의 은가은이 어쩌면 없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오늘 은가은 씨가 와주신 이곳 은해사 좋죠?
없어요. 네, 맞아요. 너무 좋죠.
예.
근데 되게 커요. 올라오는 길이 한참이더라고요.
한참이죠.
그래서 또 거기 또 걸어올라고 싶었는데 저는 이제 차를 타고 왔지만 걸어오면서 이렇게 싹 풍경이랑 이런 거 산새 소리도 듣고 풀냄새도 맡고 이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다음에 또, 예, 들려서 그때는 네, 기도드리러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날 밝을 때. 좋습니다. 트롯계 비타민 은가은 씨 얘기를 나눠봤고요. 이제 남.